앞으로는 더, 더욱 이제 개인 브랜드가 중요해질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그 기반이 blog라고 봐요. 우선은 목표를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세웠던 목표를 얘기를 해드릴게요. 저는 이제 이천구 년 일월 이일부터 시작을 했어요. 일월 일일 날 결심을 하고, 그 원칙, 원칙은 첫 번째로 매일 쓴다. 그 다음에 나를 방문한, 어, 블로거든 이웃이든 항상 답글을 달고 답방을 하고 한다. 세 번째는 진정성 있게 진솔하게 대화한다. 그렇습니다. 이런 몇 가지를 정했는데요. 이렇게 저하고 약속을 지키려고 꾸준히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된 거죠. 아, 꾸준함. 어떤 원칙을 세우면 그 주기라도 계속 약속을 지켜가면서 하는 게 아마 성공 요인, 첫 번째 성공 요인이 아닌가 싶고요. 아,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들이 좀 필요하고, 세 번째는 이거를 나의 목표라기보다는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어떤 공간으로서, 어, 재미있게 즐기면서 하다 보면, 어, 결국은 길게, 어, 단기적인 목표보다는 장기적인 더 시야를 가지고 보다 보면 언젠가 그 분야의 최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